유엔에서 2009년도에 이제는 100세 시대가 도래하고 있습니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정말 100세까지 살 수 있을까요? 그래서 2000년도에는 평균 수명이 전 세계적으로 80세 이상인 나라가 6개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2020년도에는 80세 이상 국가가 30개 나라로 늘었어요. 그래서 2009년도에 이런 추세를 보면서 유엔에서는 이제 100세 시대다. 그런데 100세 시대에 들어가면은 축복이 될까요? 아니면은 저주가 될까요? 아프면서 100세 시대를 맞이하면은 아파 죽겠는데 죽지도 않고 막 100세, 150세 살으래. 그게 지옥일 거예요. 그러나 건강하면은 살아볼 만하지 않겠습니까? 아, 이게 뭐 얼마나 하루하루 달라지는지, 도대체 이 세상이 어디까지 달라지는지 좀 한번 봐야 되겠다. 그날이 그날이면 뭐 80세 죽으나 100세 죽으나 똑같은데 지금 너무 다르겠죠.